자, 379번. x세제곱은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하자. 자, 오늘 조금 전에 풀었던 문제죠. x세제곱은 1의 한 허근 어떻게 찾았지?
오메가 세제곱 아니
3차 방정식은 인수분해 한다고 했었잖아. 그래서 일단 는 0으로 고쳐요. 1을 이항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1이 0이고요.
x 마이너스 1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에요.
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자, 여기선 실근이 나오니까 오메가는 이 방정식의 근이죠. 그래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몇이 되고?
0
0이 되고요. 오메가는 당연히 첫 번째 주어졌던 식의 근이기 때문에 오메가 세제곱은 몇이 돼?
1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지금 fn이라는 새로운 식이 나왔어요. 우리가 처음 보는 식이지. fn이 오메가의 n제곱 플러스 1분의 오메가의 2n제곱이라고 했어. 처음 보는 식이니까 어떤 규칙이 있는지는 잘 모르잖아. 그러면 일단 일일이 대입해서 규칙을 파악해봐요. 찾으라는 게 f1이니까 n자리에 몇을 대입해?
1
1을 대입하면 오메가 1제곱 플러스 1분의 오메가 2제곱이 될 거예요. 자, f2도 한번 계산을 해보면 n 자리에 2를 대입하니까 오메가 제곱 플러스 1분의 오메가 4제곱.
오메가 네
자, f3을 계산하면 n 자리에 3을 대입하니까 식이 뭐가 돼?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1분의 오메가 6제곱이 돼요. 어? 오메가 세제곱? 이 얼마지?
1
1이에요. F4를 찾아보면 4까지만 써볼게요. F4는 몇이 돼? 오메가 4제곱 플러스 1분의 오메가 8제곱이 되는데, 자 봐봐.
오메가 8제곱
오메가는 세제곱이 얼마였지?
1
1이었잖아. 오메가가 세제곱이 1이 되기 때문에 오메가 4제곱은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니까 뭐랑 같아?
오메가
오메가랑 똑같아져. 우리가 아직 쓰진 않았지만 F5에서는 분모에 오메가의 5제곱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오메가 5제곱은 오메가
오메가 제곱
제곱이랑 똑같잖아, 이거랑. 그러니까 얘가 일단 분모는 3개 단위로 똑같은 일이 반복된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이 문제는 F20까지 다 계산하는 건 아니고 몇 개를 계산해서 규칙을 찾는 문제인 거예요. 일단 F1부터 계산을 해보면 아까 푼 거랑 비슷한데 오메가 플러스 1분의 오메가 제곱 어떻게 찾았지 아까?
이 식에서 누굴 이항하면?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을 이항하면 오메가 플러스 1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랑 같아서 얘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제곱. 그러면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돼요. 자, 오메가 4제곱이 나왔는데 오메가 4제곱은 뭐랑 같다고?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1. 근데 오메가 세제곱이 1이니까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 1제곱이랑 오메가랑 같고요.
1 오메가
이건 어떡하지?
이항이에요. 마이너스 오메가
그쵸? 이 식에서 오메가를 이항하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은 마이너스 오메가예요. 요렇게 되고요. 약분하면 마이너스 1이 돼요.
마이너스
자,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라고 얘들아?
1
1. 그럼 오메가 6제곱은?
2
어?
1
오메가 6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의 제곱이라 역시 1의 제곱이니까 1이 되죠. 그럼 답이 2분의 1이 됩니다. 근데 여기는 계산하기 전에 일부러 이렇게 써볼게요. 오메가 4제곱은 오메가랑 같다고 했고요. 오메가 8제곱은 오메가 제곱이랑 같아요. 그러니까 이 F4가 지금 누구랑 같아졌어? F1이랑 같아졌어요. 그 다음에 F5는 누구랑 같을 것 같아?
F2
F2랑 같겠죠? F6은 누구랑 같아져?
3
F3이랑 같겠지. 이게 3개 단위로 반복된다고. 그래서 똑같은 걸 3개씩 묶어서 더하면 돼. 근데 지금 보면 여기 항이 몇 개 있어요?
20개.
20개가 있어요. 3개씩 묶으면
두 개.
몇 묶음?
여섯 묶음.
6묶음하고 2개가 남겠지. 그래서 이게 F1, F2, F3을 더한 거랑 같은 게 몇 개 나오고 6묶음 나오고 맨 마지막에 2개가 남는 거야.
개.
F19, F20 이렇게. 근데 지금 3단위로 반복이었잖아. 얘는 그대로 쓰고 F19는 누구랑 같을까?
F1
F1이랑 같을 거고 F20은 F2랑 같겠죠?
F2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6에 F1, 마이너스 1, F2, 마이너스 1 계산해 주시면 답이 나와요. 계산하면 답이 얼마야?
마이너스 11.
그쵸? 마이너스 11이 돼요.